어떤 친구는 저한테 그렇게 물어봤어요. 쌤, 여기 그림 안에 35도가 없는데요.
아니요,
그치, 있어요. 가끔 여러분들이 이 35도가 없는 게 아니라 어디 있다? 여러분 이게 몇 도인 줄 아세요?
제
35도도 두 개가 있다는 거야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는요, 그거 체크해 드릴게요. 이 문제에서 가끔 나오는 문제 중에 이런 게 있어요. 35도가 없는 게 아니라 삼각형의 내각의 합을 이용하면 있습니다. 그리고 컨셉 똑같습니다. 저 둘 중에서 1이 분모인 쪽으로 가서 계산하는 문제입니다. 아시겠죠? 한번 체크해 보시고 다음 장 갈게요. 여러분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. 다음 장 여러분들, 자, 오늘의 마지막이 아닌가? 자, 19쪽 가볼게요. 자, 19쪽의 3번 문제는 여러분들, 3번 문제는요, 아, 이것도 진짜 내가 너무 마음이 약한가 봐. 3번 문제 한번 읽어보실래요? 이거 아까 제가 하나 소개해드렸던 한 걸음 더 문제가 여러 유사한 문제였는데 아까 제가 두 가지 풀이 소개해드렸습니다. 근데 이번 문제 제가 왜 왔냐면, 여러분 지금 A가 여기 있잖아. 근데 우리가 지금 이제 삼각형 사인 A, 코사인 A를 구해야 돼. 이 A를 어떻게 할 수 있는 줄 아세요? 혹시 1로 옮길 수 있나 우리? 이게 왜 가능해요?
맞다. 아,
막각은 뭐야? 막각 누가 지는 거야? 자, 막꼭지각이라는 거야. 그래서 얘는 이거를 1로 옮겨서 여러분들이 절편으로 길이를 구해서 그림 보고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아시겠죠? 아까 제가 필기한 두 번째 플랜으로 가서 길이를 구해버리세요. 절편 구한 다음에. 그 막꼭지각 소개드리고 왔습니다. 알겠지? 자, 마지막으로 4번 문제 간단히 풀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랜만이네요. 풀어보실래요? 참 이런 문제 때마다 나오네, 때마다. 자, 4번 문제입니다. 지난번 시험에도 이제 많이 봤었던 유형이죠. 그거의 사인 버전입니다. 삼각비 버전들도 많이 나오는 문제니까 자, 한번 풀어볼 시간 드리겠습니다. 1분 30초. 여러분들, 너네 참 오래 봤다. 너네 작년도 1월달에 왔잖아.
3월 달에 오지 않았어요?
3월달에 왔어? 다이는 언제 왔지? 다이는 2학기 때 왔지, 내 기억에. 다이가 아마 2학기 때 왔고, 주원이랑
얘가 저보다 일주일 먼저 왔어요.
야, 우리 정들겠다. 나중에 우리 이제 아무튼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
얘가 딱 3월 초반에 왔고 제가 3월 중반에.
근데 다들 제가
1월에 왔는데?
뭐라고?
1월에 왔는데 나?
1월에 왔다고?
응.
오, 고인물이네요.
아닌데.
근데 여러분 항상 제가 이제 상담 때 말하는 질문인데 다들 좀 수업은 평안하시죠, 여러분들?
이렇게 오래
여러분들이 이제 학원 다닌다는 거는 어쨌든 뭔가 우리끼리 뭐 이렇게 물론 뭐 그런 것도 있긴 하지. 뭐 정도 있지만 어쨌든 정을 떠나서 좀 도움이 되길 바래요, 여러분들.
그럼 나도 1월에 왔어?
아니?
중요하지 않아. 어쨌든 여러분들이 지금 현실이 중요하지. 지나간 과거는
너랑 나랑 일주일 차이 나나? 나 누구랑 일주일 차이 나는데.
그 누구가 지금 여기 없을 수도 있어요.
아,
여기 중간에 또 떠나간 친구들 몇 명 있잖아.
먼저 갔잖아. 먼저 왔어요. 다현이랑 다, 아, 시은이 다 저희보다 먼저.
한참 먼저였죠.
너무 오랜만에 듣는 이름이네요. 자, 이 문제 여러분들 한번 같이 해볼 건데 혹시 이거 정답 나온 친구 있어요? 그럼 기대해볼까? 정답 뭐게요? 아무도 없어? 그럼 혹시 여러분들 우리 1학기 때 무리수 관련 유형 중 혹시 이 유형 기억나세요? 자, 루트 안에 제곱 유형. 자, 물어볼게요.
아, 그냥 나온, 아닌데.
자, 여러분들 루트 a제곱은 뭐예요?
A.
A니까? 알 수 있어 없어? 여러분들 이거 A라고 하면 슬픈 거예요. A가 아니라 알 수 없다가 맞지. 왜 알 수 없게요? 뭐에 따라서?
아, 양수.
이 A의 부호, 참고로 이거는 고등학교 올라가도 핫합니다. 맨날 나와. 이제만 하면 루트 안에 제곱 문제가 나와요. 그리고 그때마다 이제 A라고 말하시는 분이 있어요. 항상 나 이 질문 하거든. 이건 뭘까? 그럼 항상 약간 그래도 나쁘지 않아. 잘 배운 거야. 왜냐면 이제 제곱과 만나면 나온다는 걸 알고 있잖아. 근데 여러분들은 추가로 여기서 항상 그냥 나오는지 마이너스를 가지고 나오는지 두 가지 선택지가 있고요.
아, 그래서 이게 있네.
항상 그냥 나올 때는 루트 안쪽이 양수일 때는 그냥 나오고 음수일 때는 뭐를 가지고 나온다? 자, 이 문제는 의도가 뭘까요? 우리가 이제 알아올 거는 이 친구가 과연 양수일까요? 음수일까요? 여러분 뭘 것 같아요?
제정신.
여러분 자, 0도부터 90도까지 저희 표 안에 들어있잖아. 개인적으로 거기 안에 숫자를 아무거나 넣어보세요. 여러분들. 사인 빼기 1은 양수일까 음수일까?
무슨.
여러분 음수겠지. 왜? 여러분들이 사실은요, 이 표 안에 있는 이 숫자들은요 전부 다 여기 사이란 말이야 사실은요. 즉 이런 부등식을 만들 수가 있고, 즉 여러분들이 이제 1학기 때 했던 얘를 이항해보시면 음수야. 음수는 어떻게 나와야 돼? 마이너스를 가지고 나와야 돼. 자, 그 문제랑 연결됩니다. 아시겠죠? 한번 더 해볼게요. 자, 오른쪽 여러분들 그럼 이거는 다이아 양수일까 음수일까?
1 빼기 sin A는 양수예요. 여러분들 여기서 있잖아. 얘를 이항하시면요, 양수죠. 그래서 뭐다? 양수는 그냥 나온다 라고 배웠고, 두 개를 그냥 더하시면 정답이 나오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한번 정리해보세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또 1학기 내용이랑 연결이 많이 된다는 거예요. 한번 정리해보실래요? 자, 이런 문제는 이제 앞으로 루트 안의 제곱 문제는 고등학교 올라가도 마찬가지야. 탁 보면 일단은 그냥 꺼내면 안 돼요. 이제 우리가 그 다음 할 거는 그럼 너가 양수니 음수니를 알아봐야 돼. 저 범위에서. 근데 저 범위에서만큼은 항상 저기 왼쪽은 음수, 양수라 이렇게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숙제 좀 말씀드릴게요. 자, 숙제는 일단 희수는, 아니 희수가 아니라, 자, 일단 시우는 요 책 있지. 제가 요 책을 추가로 드릴 건데 대신에 양이 좀 많을 수 있으니까 다음 주 수요일까지 드릴 거예요. 알겠지? 자, 나머지 친구들이 자, 19쪽까지. 자, 이제 여기까지 해서 기본적인 삼각비 관련 유형은 다 끝냈습니다. 다음 시간에 활용할 거야. 기억나? 지난번에 길이 구하고 넓이 구하는 거 하면 삼각비가 되게 짧게 끝나네요, 생각보다. 그리고 유형책은 여러분들, 자, 오늘 배운 게 17쪽까지입니다. 여기 제가 설명 안 드렸지만 똑같아요. 설명 안 드린 이유가 있어요. 한번 집에 가서 고민해 보시고 꼭 바른 시일에 해보시면 되고요. 시은이 여기 이제 삼각비 관련, 근데 그때 일부러 한번 풀었던 기억이 나거든. 그래서 제가 문자 보낼 테니까 혹시 안 풀린 부분은 풀어오세요. 다음 주 수요일까지 대신에. 알겠지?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
어, 나 에어팟 갖고 왔던 것 같은데. 그거, 이거 되면 쓰는 거.
안녕하세요.